안녕하세요, 그그입니다. 학교를 다닐 때 남들은 매번 쉽게 물어보지만 저한텐 정말 어려운 게 있었는데요. 바로 나중에 뭐 할 거냐는 꿈에 대한 질문이었어요. 꿈이 있어야 공부도 하고 원하는 진로를 정해서 대학교를 가잖아요. 근데 저는 꿈이라는 게 없었어요.
초등학교 때 선생님이 장래희망 적어서 내라고 한 번씩 하잖아요. 저는 거기에 한 단어를 적는 게 너무 어려워서 저희 부모님한테 물어봤거든요. 나 장래희망 뭐라고 쓸까? 하니까 공무원을 <laughs> 적으래요. 그래서 장래희망란에 공무원을 적어냈던 적이 있었고, 제가 축구에 정말 흥미가 없고 잘 못하는데 정말 적을 게 없어서 축구선수를 적었던 기억도 있어요. 중학교 때는 거의 게임을 주로 하면서 살았는데 무슨 중독자 마냥 기본 10시간 이상 게임을 했던 것 같아요. 혼자 하면 재미가 없을 텐데 뭐 친구나 동생이랑 같이 온라인 게임을 하니까 끝이 없더라고요. 그때는 재밌었지만 진짜 후회가 되는 일이죠. 그 시간에 밖에서 이것저것 체험해보고 경험해보고 했어야 되는데 집 안에 앉아서 게임만 했으니까 후회가 됩니다. 그렇게 고등학교를 원하지 않는 곳으로 가게 됐는데 거기가 공업고등학교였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심성이 좀 불량한 학생들이 좀 많았어요. 저는 거기서 하나를 느꼈어요. 나는 꿈은 없지만 대학교만큼은 내가 갈 수 있는 최선으로 가보자. 그래서 공부를 그때부터 열심히 하기 시작했어요. 뭔가 이 환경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이 몸을 움직이게 만든 것 같아요. 그런데 주변 사람들은 어떤 전공을 가고 싶어서 공부를 하고 원서를 넣는데 저는 단순히 학교만 바라보게 된 거죠. 다행히 운이 좋게 원하는 학교로 입학을 했어요. 근데 저는 어떻게 보면 꿈을 이룬 거잖아요. 뭐 이걸 꿈이라고 말하는 것도 좀 말이 안 되긴 한데 일단 근데 저도 알았죠. 거기서 또 다른 목표를 세워야 된다는 걸. 하지만 저는 거기서부터 매우 매우 긴 시간 동안 꿈을 만들지 못했어요. 취업을 하는 것도 좋아하는 걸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할 줄 아는 걸 선택하게 되더라고요. 그때 좀 아차 싶더라고요. 뭔가 내 인생이 꼬이고 있는데, 아니 이미 꼬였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? 답을 못 찾겠더라고요. 답답한데 경제활동은 해야 하니까 내 커리어에 대한 목표, 나의 꿈? 그런 원대한 방향성을 잡지 못하고 있다는 걸 스스로 알면서도 그래서 내가 뭘 할 수 있지? 할 수 있는 걸 할 수밖에 없잖아 라고 타협을 하면서 살아온 것 같아요. 사람은 뭐든 도전할 수 있지만 그 에너지를 쓸 꿈이 없으면 그냥 인생이 사는 대로 흘러가더라고요. 그러니까 하고 싶은 일을 무조건 먼저 하셔야 돼요. 내가 지금 학생이라면 꿈을 정한다는 개념보다는 그냥 최대한 경험을 해보는 걸 추천해요. 그리고 내가 직장인이라면 부업으로 할 수 있는 취미에 도전을 해보세요. 그 취미가 주업이 될 수도 있는 일이잖아요. 저는 전 영상에서 언급을 했지만 재작년에 퇴사하고 주업으로 삼고 싶은 여러 취미들을 경험해보고 지금까지 도전하고 있는 것도 있어요. 물론 성과가 미비하기 때문에 회사를 다니고 있지만 그래도 이게 현재로서는 제 삶의 동기부여가 되어주고 있어요. 의미 없이 회사만 다닐 때는 그냥 인생에서 사라지고 싶다는 생각을 자주 했거든요. 근데 세상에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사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? 회사 출근할 때 사람들을 보면 저처럼 꿈 없이 살다가 무슨 지옥에 가는 것 마냥 일하기 싫어하는 사람이 많아 보이거든요. 결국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는 행복이 아닐까 싶은데 그 행복을 만들기 위해 하는 내 활동이 삶의 동력이 된다고 생각해요. 점점 더 살기 힘들어진다는 이 세상에서 억지로 발버둥 치고 있는 현대인의 노력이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. 여러분들은 꼭 자신이 원하는 어떤 작은 거라도 만들어가면서 꼭 돈이 아니더라도 행복을 위한 삶을 살기 위한 그런 목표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안녕.